것은 길인데 그 길은 결국 뭐겠어요? 진리의 길이죠. 그 다음에 외도 총명 무지혜라. 외도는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불교 이외의 그런 종교를 외도라고 했어요. 외도는 총명합니다. 되게 총명해요. 근데 이제 지혜, 여기서 지혜는 결국 뭐예요? 조금 치우친 지혜다 그거죠. 여기서 지혜는 결국은 우리 말하는 어떤 반야가 아니라 세상의 이치를 적게 알았다. 가장 알기 쉬운 게 우리 옛날에 천동설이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지동설이었잖아요. 그죠? 시대가 흘러가면서 어떤 아르말이라든가 지식, 지성들이 이렇게 늘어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세상이 편하잖아요. 몰랐던 것을 알고 나니까 얼마나 세상 살기 편합니까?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역우치 역소해라. 어리석고 또 어리석다. 어린이고 애들이고 사물의 이치를 분명히 모르니까, 세상의 이치를 모르니까 어리석잖아요. 우리 보세요. 50대 이상 된 사람들은 2세대를 삽니다. 없었던 시대. 지금은 있는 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는 구닥다리, 아날로그 시대예요. 거기서 길들여져 있죠. 지금은 뭐 아날로그 반대가 뭐지? 디지털이죠. 디지털 시대에 사는데 디지털 기계를 쓰려면 잘 안 되잖아. 근데 디지털 기계를 또 우리 나이 중에서 잘 쓰는 사람도 있어요. 인터넷도 그렇고, 또 기계도 그렇고, 핸드폰도. 우리 스마트폰 쓰지만 제대로 앱 사용하는 사람 몇 명 있겠어요. 나는 그냥 전화 걸고 받는 거, 뭐 밴드 정도 할 정도밖에 몰라요. 근데 거기 보면 수없이 많은 그런 지식이 들어있던데, 그걸 쓰면 얼마나 많은 그런 혜택을 받겠어요. 우리 안에 있는 지식도 엄청 많은데 이걸 개발해내야 되거든. 그래서 많이 배워야 됩니다. 사실은 지식을 많이 이렇게 우리가 추구해서 함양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지식이 이제 지혜로 바뀌어야지만이 또 어떤 인격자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공권지상 생실외로다죠. 빈주먹 안에 뭐가 있겠어요? 아무것도 없죠. 근데 이 세상은 어떻게 뭐가 있는 게 아닙니다. 물론 여태까지 많은 우리 인간들이 살아오다 보니까 경험이라는 게 있어서 그 경험상 그것이 이제 어떤 세상을 살아가는 어떤 방편 지혜가 되죠. 근데 사실 그래요. 그것도 실체가 없습니다. 자기 인연입니다. 내가 아무리 있지 않습니까? 목표를 가지고 노력을 해도 목표가 달성되는지 달성되지 않는 것은 그 목표는 이 빈주먹 안에 있어요. 목표를 달성하는 순간 또 목표가 설정됩니다. 근데 저는 그래요. 목표를 설정하되 목표를 향해서 가는 그 과정이 진짜 실상 아닌가. 그게 바로 뭐예요? 좋은 거 아니, 행복 아닌가. 그러니까 이제 공권지상에 빈주먹 안에 뭐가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착각하는 거예요. 행복이란 오늘 그냥 행복하게 사는 게 행복이에요. 내일 행복 없어요. 죽을지도 몰라요. 그죠? 내일 행복이 있을까봐 우리 파랑새 있잖아요. 7층 밑으로 가 파랑새 찾으러 가잖아요. 결국 알고 보니까 자기 집 안에 있었잖아. 하룻밤 꿈이야. 이 세상은 저 실체 없어요. 보세요. 지금 대통령 보세요. 그 잘난 그 누구야? 민정수석인가? 그 잘난 사람도 천재도 보세요. 실체 없어요. 그래서 어떤 것이 있다 하지 마시고 그냥 인연 따라 자기가 행복을 추구하면, 행복을 느끼면. 그래서 종교는 조깅하듯이 하지 말고 산책하듯이 하는 말이 있거든요. 조깅은 자기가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거거든. 근데 산책은 산책 그 자체가 행복이에요. 근데 조깅을 해서 건강을 바라는데, 건강이 목적인데 건강이 잘 안 되면 어떻습니까? 또 건강을 추구해서 하다 보면 힘들어요. 페이스 오버하죠. 그래서 산책은 그냥 그 자체를 즐깁니다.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절에 와서 기도하는 거 공부하는 것 자체가 행복이라 생각하셔야지, 그걸 통해 가지고 뭐 공부가 되느니 그 뭐 부자가 되느니 안 아프더니 그는 마치 조깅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 돈 버는 것도 그래요. 돈 버는 자체를 즐기고 돈 벌어서 내가 뭘 해야 될까 하는 걸 즐겨야지, 돈을 벌어서 뭐 어떻게 되겠다 하는 것은 결국 빈주먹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 뭐가 있다고 착각하는 거 아니겠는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집지유월 왕시공하고 손가락을 집착해 가지고 달을 삼으니 그릇 뭡니까? 시공, 공덕을 베푼다, 그 공부를 한다. 이 손가락은 방편이잖아요. 달을 가리키는 방편이죠. 모든 거 우리는 그래요. 어떤 모든 것을 설정하고 그걸 가리킵니다. 근데 그것도 좋아. 근데 그 인연, 그 순간, 그 자리가 결국은 그 때, 그 곳, 그 상대나 이것이 공식입니다. 현재 현 이 순간이 최고로 내가, 아 그래, 아파도 괜찮아, 살아있으니까. 아 죽으면, 아, 죽어도 괜찮아, 다음 생에 있으니까. 그 다음에 근경법 중에 허날개로다. 근경에는 주관객관이에요. 주관객관도 보세요. 있어야만이 됐는데 그것도 보세요. 나쁘다고 생각해도 순간 좋게 생각할 수도 있고 정말 실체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의 어떤 컨트롤, 정신세계를 이렇게 성장시키는 것, 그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야지만이 이렇게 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으니까.
그렇죠? 이렇게 되면 대충 이해하시겠죠? 오늘은 이제 또 2시 강의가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자, 그러면 이제 공양 간단하게 하고, 또 거기서 또 맛있는 또 텅! <laughs> 어머니. 그러니까 오늘 아시겠죠, 어머니? 좀 쉬시고 일찍 공양하시고 가셔서 1시 20분까지 오시면 어머니 모시고, 저도 좀 쉬고 있을게요. 저는 이제 조금 책 좀 보고 있을 테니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매일매일 기도하고 공부하는 그 자체를 행복으로 삼으셔야 돼요. 다른 거 없습니다. 그죠? 다른 걸 갖다가 바라니까, 다른 걸 또 바라되 되든 안 되든 그거는 그때 인연이라는 거. 이것이 바로 우리의 공부 어떤 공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예.